낫게 된다. 모녀가 다 구원받게 된다. 아니 얼굴 좀 못났으면 어떠냐 말이야. 키 좀 작으면 어떠냐 말이야. 돈 좀 없으면 어떠냐 그 말이야. 돈 있고 잘나고 암병 위암 들어가지고 밥 한 숟갈도 지대로 못 먹는 야예요. 좀 못나고 좀 돈 없고 열심히 일하고선 참 음식이 맛있는 사람이 나아요? 누가 나아요? 그렇죠. 박수 박수. 아주 키 작으면, 아니 그러면 사람보다 더 작은 짐승들, 벌레들은 다 죽게요? 왜 성경이 그런 이야기 했냐? 에브라임이요, 이스라엘에서 제일 잘난 사람이 누구예요? 에? 키가 큰 사람은 베냐민 족속. 그 다음에 에브라임 사람들은 제일 좋은데 돈이 많고 살아. 알짜배기, 금싸라기. 에브라임이여 내가 너를 어찌 놓겠느냐? 에브라임 특별히 딤낫세라는요, 제가 가서 보니까는 이건 완전히 흙이 다 영양토, 영양토. 흙이 전체가 영양토라니까요. 상토. 모든 씨앗, 모든 종자를 다 싹이 나게 하고 잘 자라게 할 수 있는. 근데 아무리 영양토도요, 가서 물이 없으면 곡식이 자랄 수가 없어요. 에브라임이 어찌 내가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다시 아드마. 아드마가 뭐냐? 흙덩어리인데 때때로 말똥구리가 말똥을 굴려가지고 흙하고 반죽을 해서 거기다가 알을 낳아요. 그럼 그 속에서 알들이 커가지고는 그 다음에 거기 있는 이 거름 성분, 영양분은 다 먹어버리고 뭐만 남겨두는 거예요? 흙만. 그래서 이렇게 동그란 흙이 구멍이 송송 뚫려 있죠. 거기 영양분이 거의 없어. 왜? 알들이 새끼가 돼갖고 벌레들이 다 먹어버리고 흙성분 그것만 남긴 거예요. 흙을 아담이라 그래요. 아담. 아드마는 그 흙덩어리인데 다 영양을 먹어버리고 <laughs> 마르고 그 벌레들이 다 먹어버리고 커서 빠져나간 그런 흙덩어리. 그럼 아무 영양분이 없고 또 말라 있어요.
그래서 볼 때는 이게 딱 길에 가다 볼 때는 그런 말덩어리, 흙덩어리가 아주 구슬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오히려 겉에는 번쩍번쩍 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사람들이 야, 이게 뭘까? 아주 동글동글하니 번쩍번쩍하니 줬잖아요. 근데 봤더니 이게 구멍이 숭숭 뚫려 있어. 턱 던져버리면 더 깨져버리는 거예요. 아무 쓸데없어. 그 다음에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여태 길에 다니면 이 고라니들이 많이 가끔 나가고 또 차에 치여 죽죠. 그 차에 친 고라니를 잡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에? 고라니들 엄청나게 먹서 그랬는데 왜 잘 안 잡느냐? 이게 사슴 같으면 금세 친 거 얼른 가져가야 돼. 예? 근데 고라니는 저는 먹어보지 않은데 먹어본 사람이 이야기 들으니까 별 맛이 없대. 예? 옛날 배고플 때라 몰라. 근데 요새 돈 10,000원만 주면 2만 원만 주면 다 요리된 맛있게 양념한 고기를 실컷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뭐하러 힘들게 고라니를 잡아먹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돈 주고 잡으러 가지 않으면 잡지 않기 때문에 그죠? 산동네는 무배추 모든 야채들, 싱싱한 야채를 다 뜯어 먹어버려요. 그 사슴인 줄 알고 잡았다가 스보임 고라니 종류면은 에이 괜히 잡았네, 그냥 놔버린다 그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 겉은 초라해도 속이 좋으면은 아, 저걸 전도할까 말까, 아, 저거를 프로포즈 할까 말까 하다가 어느 순간에 진국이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새벽에 한번 축복해주세요. 권사님은 진국입니다. 아, 여러분, 가서 우리가 국을 끓일 때 때때로 이 다시마를 쫙 넣고 끓이면 진국이 우러나는데 다시마가 볼품이 있어요, 없어요? 에? 볼품이 없어. 또 말라 비틀어진 거, 심지어는 곰팡이 핀 거, 그거 버리지 말아요. 물에 두 번, 세 번 씻으면은 곰팡이는 다 우러나지만 다시마는 에? 쉽게 안 우러나. 뼈처럼 오래 우리면 속에서 진국이 나는데 곰팡이는 살짝 삶아 물 버리고 씻고 그리고 쫙 우리면은요, 뼈처럼 그 미역 종류에서 진국이 상당히, 예, 웬만큼 다시마를 넣고 끓여도 다 우러나요, 안 우러나요? 푹푹 끓이지 않으면 덜 우러나. 그러니까 씻고 살짝 끓으면 데쳐서 더러운 거, 먼지 묻은 것, 곰팡이 묻은 것 삶아내고 그 다음에 우러내도 맛은 별 차이가 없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마는 누가 버린 것, 떨어뜨린 것도 주워 씻어서 끓여 먹어도 가합니다. 그러나 다 말덩구리가 먹고 남은 흙은 아무 때도 쓸데없고, 그 다음에 아주 눈은 사슴 같아도 고라니는 먹어봐야 잡아봐야 별맛이 없어. 우리는 인생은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쉽게 인생을 포기하면 안 돼요. 약하다고 하나님이 야곱을 버리지 아니하고, 약하다고 날 버리지 않으시고, 가난하고 못났다고 예수 믿는 사람, 택한 사람은 다 나를 멸시하고 무시하고 돈 없고 힘없고 빽없고 못생기고 키 작고 누가 무시해. 그러나 말씀을 듣고 송명의 시인도 하나님 날 버리지 않는다. 할렐루야. 우리나라에서 최고 예수 안 믿는 사람 때문에 했지 모든 도서 출판 음원 전문가들에게 물어보세요. 송명희 시인은 애국자, 애국자. 얼마나 많은 시를 애국에서 인세 돈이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이스라엘 땅을 보고요, 야, 저거 돌밭 아무 쓸데없는 것을 복지라 그런다 하고서 말을 만들어내는데, 저를 보세요. 밭에다가 땅을 좋아지게 하려면은 첫째 뭘 넣어야 되느냐? 석회 석을 넣어야 돼. 석회 가루를 넣는 게 좋을까요? 석회 석을 넣는 게 좋을까요? 예? 석, 동글동글한 영양퇴비의 어떤 것은요, 석회 석이 들어있어. 석회 돌이 들어있다면 동글동글한. 그냥 아무 영향 없는 돌하고 석회 석은 글자 그대로 돌이잖아요. 근데 그 돌이 모든 땅을 중성화시키는, 중심을 잡아주는 그런 재료예요.
그런 재료예요. 사모님 어제 보셨잖아요. 석회석. 그걸 제일 먼저 넣는 거예요. 알칼리, 산성, 그걸 중성화시키시는 제일 중심을 잡아주는 게 석회석이에요. 그래서 밭에, 논에 석회석을 적당히 넣으면은 이 곡식들이 중심을 잡고 바르게 튼튼하게 자란다. 자란다. 그 석회석을 사람들은 무시를 하는 거예요. 그 석회석이 이스라엘은 많기 때문에 바람이 불어도 감람나무들이, 과일나무들이 주간이 똑바로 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중심을 벌어져야 작아도 땅땅하면서 과일을 많이 맺는 거예요. 그리고 과일들이 땡글땡글 단단하다 그 말이에요. 석회가 부족하면요, 잘 우로 치우치 않고 삐딱하게 자라. 포도나무가 줄기를 타 올라가지만 그래도 가슴 높이까지는 사람이 다닐 수 있을 만큼 쭉 똑바로 자라야 되는데, 이 석회석이 있으면 뿌리가 넘어지지 않고 나무가 착 가서 사람 숨쉬기 좋은 데까지 똑바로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가지가 퍼져야 이 열매가 동글동글하고 잘 맺는 것입니다. 따기도 좋고. 그래서 석회석과 아드마는 하늘과 땅 차이. 석회석과 아드마는 하늘과 땅 차이. 아드마는 아무 쓸데없어. 그 밭에 넣어봐야 거름도 안 내고 찐득찐득해가지고 오히려 뿌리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어. 왜 그렇습니까? 벌레들이 그 안에 살 수 있도록 단단하고 헌 흙을 가에다가 말똥구리가 진액을 거기다 침을 붙여서 말아놓는다 그 말이에요. 가서 햄 먹을 때 가에 스폰지잖아요. 그 내장으로 싼 것은 먹어도 되지만은 크게 영향은 별로 없지 않아요. 그냥 피부에 도움이 약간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비닐 코팅된 거는 또 이 뭐예요? 문가살이 코팅된 것은 먹어도 아무 영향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말똥구리가 겉에 영향이 없는, 그러나 단단하게 이렇게 포장을 하는 그 재료를 밖에 싸놓고서 그 다음에 그 벌레들이 알들이 까서 움직일 수 있도록 포장을 해놓고 그 속에 이 소가 말이 먹고 남은 영양소들, 부드러운 그런 영양흙들을 반죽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알 낳아서 적당히 돌아가면서 햇빛을 받고 알이 부화되고 거기서 태처럼 자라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말덩어리가, 단단한 말덩어리가 거기서 알을 까고 거기서 번성을 하는 거예요. 그 다 먹고 나오기 때문에 아주 포장지하고 단단한 포장지하고 그저 다 먹어버리고 이 영양이 없는 그런 흙성분만 남기 때문에 아무 쓸데가 없다. 우리는 겉에는 먼지라도 믿음, 소망, 사랑이 없는 부모, 남의 덕분에 잘나가지고 그저 남의 덕분에 먹고 살려는 이런 무익한 사람이 있습니다. 무익한 사람이 있어요. 남이 잘 안 해준다고 투기하고, 남이 잘 안 해준다고 그저 기분 나빠하고, 잘해줘도 감사 찬송을 모르는 사람 천국갈 수가 없어요. 우린 예수 피로 죄사함받고 주님이 날 구원하셨다, 날 사랑하셨다. 누가 잘 안 해줘도 내가 섬기고 내가 희생하고 내 수고 내 희생을 통해서 예수 믿고 사람이 잘 되면 하나님, 주님이 나를 살리시니 내 수고 내 희생으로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이 민족이 사는 것이 행복합니다. 주님과 같은 유익 주는 사람 돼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흙이 뭐냐? 그냥 흙이 흙이냐? 흙에다 농사 짓는 게 아니라 땅. 일 안 해본 사람은 땅과 흙을 구별 못하는데, 이 땅은 돌짝밭도 가시밭도 있고 그리고 포장된 땅도 있는데, 우리 흙은 가서 모든 생명을 만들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 흙을 빚어서 사람을 만드셨는데, 또 무교병을 만들었는데, 제가 흙을 빚어보고 무교병 만들면서 그대로 했더니요, 무교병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 아, 하나님 밀가루 반죽해서 이거 변한다. 아, 물은 이미 부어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흙에는 물이 스며들어 젖어 있어야 돼요. 사람을 흙에 만들었습니다. 근데 사람의 몸에 물이 몇 프로냐? 70%에서 78%. 물이 60% 떨어져 버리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곳에 혈액 응고돼 갖고 뇌졸중, 여러 가지 혈관병, 고혈압, 당뇨 이런 것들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흙을 빚어 모든 믿음, 소망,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재능, 요소들이 있는데 항상 하나님의 생기를 공급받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을 크게 해요. 아멘을 크게 해야 생기가 들어와요.
그래서 하나님 택한 백성은 하나님께서 많은 재능, 많은 은사, 또 많은 사랑의 은사들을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은사들은 가만히 있으면 나오는 거예요. 믿고 구하고 자꾸 두드려 연습해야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사람 믿고선 기도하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연습을. 뭔가를 하나님 내게 주신 은사 재능이 있다. 기도하고 100번 1000번 연습하면 안 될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한 가지 요리를 1000번 해보시면 손들어요. 우리 박 집사님 코로나 때 뭐 하시나 보세요. 손자 없을 때 뭔가 하고 싶은 거, 음식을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면은 달인이 되는 거야. 달인. 뭔가 재주가 있어. 자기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 그걸 100번 1000번 해보고 목사님 잡숴보세요. 100번 가져와봐요. 100번. 음식은요 예술이다. 따라서 100번 100번을 하면은 정성이 들어가고, 정성이 들어간 음식은 정말 먹을만하고, 그것을 1000번 하면은 음식이 예술되는 거예요. 무슨 음식이 예술이냐? 정말 큰 잔치 때는 사람들 모여서 옛날 뭐 칠순잔치 할 때, 지금은 가서 모조품을 놓는데 옛날에 모조품을 놨어요. 진짜를 놨어요? 오징어로 꽃을 만들고 과일로 꽃을 만들고 막 그림을 만들어 가지고 상에다 쳐놨지. 그 전부 손으로 다 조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요새는 다 가짜야, 가짜. 그런 거 안 해. 하지 마라, 차라리. 한 개를 놔도 정성을 들이고, 그 다음에 나는 그래서 조화 같은 거 싫어해요. 왜? 그건 가증스러워요. 어디 먼지만 끼고 씻어서 또 갖다가 가서 물감 뿌리고 덜어놓고. 그래서 우리는 모든 하나님 말씀은 진짜다. 진짜다. 지식 가진 사람이 안 해봤기 때문에 속기가 가짜 꽃인지 진짜 꽃인지 좋아한지, 예? 농사를 안 길러, 꽃을 안 길러보는 사람은 몰라. 가짜 같은 진짜 같아. 예? 근데 가짜 진짜 뭘 보고 알 수가 있냐? 잘 보면은 수분의 함량을 보고 알 수 있어야 돼. 수분의 함량을 보고 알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좋은 과일, 좋은 음식은요, 탱탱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가서 닦지 않고 왁스를 칠하지 않은 것을 땡땡한데 싹 닦으면 번쩍 나는 윤기. 그것이 진짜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과일을요, 정말로 100번 1000번 연습을 해갖고 상자만 보고도 그 과일 속을 알 수 있는, 1000번 하면은 하나님의 은사를 줍니다. 모든 사모하는 사람이 좋은 것, 성령과 은사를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노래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아, 난 음치다, 그런 생각하면 안 돼. 같은 노래를 1000번. 우리 박진아 아멘 했으니까 이제 1년 후에 목사님 특송시켜주세요. 그럼 가사 보고 불러야 돼? 안 보고 불러야 돼? 1000번을 불러서 가사가 안 외워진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나아. 근데 그런 사람이 없어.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자살하고. 내가 병이 있으면 1000사람에게 물어. 그랬으면 날 만났을 거예요. 특별히 피병 가진 사람. 저 만나서 피병 못 고친 사람이 내 친구 전도에서 목사 된 사람도 사실은 자기를 숨기고 있었는데 뭐가 있었는가 봤더니요, 등에 피병이 있었어. 근데 여러 약국 가도 안 되고 별 방법 없어도 안 된대. 있으면 됩니다. 왜 아멘? 됩니다. 알레르기도 고칩니다. 무좀도 고칩니다. 암도 고칩니다. 의사들은 어떤 건 안 된대. 서울 백병원에서 그 시대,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제일 암의 전문병원 백병원에서 못 고친다 그러는 우리 안수집사님 매형 가서 목사님하고 나하고 그 안수집사 이 개인택시 영업하는 집사님하고 셋이 데려와가지고 백병원 가서 석 달을 매일 기도하고 됩니다. 아멘 했더니 고쳤어요? 못 고쳤어요? 고쳤다니까요. 그렇게 숨기고 등에 자기도 몰랐대. 근데 이 백선 피부형 종류가 아주 돌고 돌아가지고 깊이 뿌리를 내려가 있어. 그래갖고 늘 우울한 거예요. 술 먹고 괴로워하고 내가 전도하고 저 교회 들어가고 근데도 그게 안 풀어. 나중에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었습니다. 무슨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되, 하나님 병을 고치려면 예수 믿으면 때때로 아프면은 그냥 고쳐달라 그래야 돼. 진찰을 해야 돼요? 왜 진찰을 해야 됩니까? 증인을 세워야 돼. 증인을. 이 비밀이에요. 증인. 저는 아프면 진찰합니다. 그러나 약이나 수술은 거의, 왜? 저는 그 증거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결석, 그 진찰하고 어깨 석회가 이만큼 낀 거, 그를 사진을 가지고 있어요. 그 쉽게 못 고치고 수술해야 된다. 수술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잖아요. 왜 진찰해야 되냐? 하나님이 나를 고치셨습니다. 네 말을 누가 믿냐 말이에요. 교통사고 나서 아내가 안 그랬습니다 한 것을 경찰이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안 믿어져. 딴 사람이 증인돼야 돼. 어떤 것은 가족이 증인이 될 수 있지만 어떤 가족이 증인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때때로 아픈 거, 우리 남편 무슨 병 나았습니다 간증해봐야 사람들이 안 믿을 수가 있어요. 우리 진실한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아프면 진찰해야 돼요. 전문가의 진찰을 받아가지고 이 사람 이런 병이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 믿고 약을 안 먹고도 나았습니다. 나았습니다. 그 증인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증인을 한 증인을 해야 돼요? 두세 증인을 세워야 돼요? 그럼 때때로 병원도 두 군데가 진찰을 받아야 돼요. 사기꾼, 무럭 의사한테 걸려갖고 병도 없는데 수술하고, 이만한 물혹이 있는데 스트레스 받으면은 그것이 과해갖고 부풀어 올 수가 있는데 그거 가지고 암이라고 수술해버려요. 오른쪽에 물혹이 붙었는데 왼쪽을 수술해버렸어. 그런 일 실제로 있어요, 없어요? 많아요. 수술의 80%는 안 해도 될 수술이다. 양심 있는 의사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웬만한 수술을 함부로 하지 말고 병원도 정말 믿을 만한데 보건소에서 했으면은 큰 병원 가고, 큰 병원 가서 했으면은 가까운 괜찮은 병원 가고 해가지고 다 그 진단 나와도 하나님 어찌하오리까 100번 1000번 내 죄를 회개하고 내가 잘못했으면 다 회개했사오니 하나님이 고쳐 주시옵소서 울고 부르짖으면 증인 없이 병 고치고선 무슨 병이 나왔다고 간증하는 이단 사기꾼들. 저는 그 거짓 증인을 분별할 수 있는 은사를 주셨어요. 거짓말하지 마. 너 진찰 기록 없잖아. 너 그전에도 무슨 병 들었다 고쳤다고 했잖아. 너는 지금 위가 건강한데. 문원장 목사 튼튼합니다. 당신 위가 썩어 있는데 난 테레비만 보고도 성령의 은사를 주셨어요. 그래서 문원장 목사 만나 내가 직접 물었잖아요. 간증도 듣고. 저는 거짓을 분별하는 은사가 좀 뛰어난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하는 것이, 소설 쓰는 것을 제가 접은 거예요. 우리는 못나도 그 속에 하나님 좋은 은사 재능들을 감춰주고 그보다 가장 큰 은사는 사랑이다. 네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잘 되기까지 죽도록 섬기고 수고하고 끝까지 주님 품으면, 호세아는 하나님 사랑으로 모든 하나님 심정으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다 사랑했기 때문에 그 못난 고멜을 참아주고 그 이상한 얼룩달랑한 고멜에 난 자식들을 끝까지 다 길러서 아버지 일 우리가 다 하겠습니다. 아주 이방 가서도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용사를 만들 수 있도록, 또 그 부모들도 이스라엘을 통일되고 정말 하나님 왕 되신 거룩한 나라를 세우도록 죽도록 충성한 그런 브나야와 술람 여인이 하나님께서 모든 그 백성들 수고가 잘 되는 거 보고 그 자식이 대를 이어서 또 그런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강하게 하셨어요. 사랑은 끈질긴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택한 아브라함 자손들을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고 돌이키기 위해서 그저 혼내고 징벌하고 병 내리고 재앙 내리고 심지어 이방에 팔아도 내가 너를 끝까지 버리지 않겠다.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포기가 있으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저는 자살한 사람 장례식은 누구라도 가고 싶지 않아. 절대로 우리는 쉽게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사랑으로 돌아오면은 나 약함을 알고 비둘기처럼 애굽에서 더운 나라의 새가 멀리 날기 어려운데 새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 모든 질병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잘나지 말고 하나님 그 사랑과 그 은사와 그 힘과 그 능력으로 섬겨서 또 그 사랑을 전하는 사랑의 메신저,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주여, 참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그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